오늘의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5년이나 된 이야기입니다. 그때는 뭐가 그리 싫었는지 결혼해 보고 나니까 선배가 왜 그랬는지 이제는 충분히 이해가 가고 넝쿨째 굴러온 행운을 제가 스스로 쳐내려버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부터 오래 알고 지낸 선배가 한 분 있습니다. 그때는 제가 총각때였고 선배는 결혼을 했고요. 저도 직장이 생기면서 자주 찾아보지 못했는데 직장 생기기 전에는 이 선배뿐만 아니라 형수님하고 같이 해서 자주 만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선배가 먼저 저한테 오랜만에 술 한잔하자며 연락을 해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선배라 그런지 조금 기대도 되더라고요. 동종업계에서 일하는 사람이라 이 일 관련해서 경험적으로 배울 만한 것들이 있었고 그때쯤 저도 직장에서 자리를 잡고 있느라 물어볼 게 좀 있었습니다. 약속 장소에 도착하니 선배는 형수님하고 같이 자리에 있더군요. 형수님하고도 잘 아는 사이다 보니 불편할 게 없었습니다. 저랑 선배가 하는 일이 서버 쪽을 관리하는 일입니다. 유지보수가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가끔씩 일이 생기면 회사에 불려나가야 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마침 선배 회사에서 시스템이 먹통이 되었다며 선배한테 연락이 온 겁니다. 선배가 전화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해봐라 지시를 하는데도 전화상으로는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더라고요. 저도 그쪽 일을 하다 보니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가고 선배가 전화로 지시하는 것만 봐도 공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도무지 유선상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일인지 선배가 잠깐 회사 좀 빨리 다녀올 테니 둘이서 마시고 있으라고 하고 자리를 비웠습니다. 형수님하고는 이미 잘 아는 사이였지만 막상 둘만 있게 되니 뻘쭘했습니다. 단둘이는 있어 본 적이 없거든요. 형수님은 약간 범접하기 힘든 포스를 가진 분이었습니다. 저랑 동갑이기는 했지만 전혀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 같았거든요. 공부도 잘했고 해외에서 석사 학위까지 받아온 사람이었어요. 배운 여자에다가 세상에 힘든 일이라고는 한 번도 안 해봤을 것 같은 곱상한 외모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내조를 잘 아는 타입이라 제가 선배하고 자주 만날 적에도 항상 자리를 지키며 있었어요. 술도 입에 잘 대지를 않았었습니다. 저랑 선배는 한 번 마시면 끝장을 보는 성격이라 밖에서 마실 땐 형수님이 항상 정신을 차리고 있거나 선배 집에서 술을 마신다면 선배 재우고 저도 방에 자리를 깔아준 뒤에 뒷정리까지 깔끔히 마무리 짓고 잠에 들거나 하던 사람이었거든요.
현모양처가 있다면 형수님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았습니다. 저랑 같은 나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어른스러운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웬일로 저한테 술 한잔 따라 달라고 먼저 말을 건네더군요. 아무리 선배가 회사 일을 빨리 마치고 온다고 하더라도 왕복으로 1시간은 걸리는 거리였다 보니 못해도 최소 1시간은 둘이서만 남아있어야 하는 상황이었으니 형수님도 선배 때문에 제가 술도 못 마시고 1시간 벌 서고 있는 것보다는 저와 선배를 위해 형수님이 같이 술을 마셔주기로 한 것처럼 보였어요. 정말 속이 깊은 게 현모양처가 따로 없구나 생각했습니다. 형수님은 따지고 보면 저랑은 동갑내기 친구 사이였기 때문에 사실 저는 좀 편하게 대하고 싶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형수님이라는 관계적 특성 때문인지 어쩔 수 없이 제가 거리를 둘 수밖에 없더군요. 그래서 사실 그간 선배와 같이 시간을 보낸 만큼 형수님과는 따로 접점이 없었는데 그날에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형수님하고는 단둘이 대화를 단 30초도 나눠본 적이 없었는데 그날 술 한두 잔 부딪히면서 이야기를 나누니 동갑이라 그런가 이야기가 잘 통하고 코드가 잘 맞았습니다. 사실 형수님이라는 걸 빼더라도 유학파 출신의 고급진 그녀의 이미지 때문인가 괜히 어려워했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대화를 나누는 동안에는 아무런 어려움이나 위화감이 없었고 오히려 동네에서 잘 알고 지내던 동갑내기 여자친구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로 죽이 잘 맞아서 한참을 떠들었는데 시간을 보니 이미 선배가 회사로 향한 지도 어느덧 1시간 반이 흘러 있었습니다. 형수님도 선배가 생각보다 늦은 이 전화를 했는데 선배는 금방 끝난다면서 둘이 괜찮으면 좀 더 마시고 있으라고 하더군요. 조금 이르게 만나서 그때가 밤 10시쯤 밖에 되지 않았고 형수님은 술을 잘 못하는 관계로 천천히 꺾어 마시고 있었기에 저도 술 기운이 그렇게 오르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둘이 있는 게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으니 조금 더 기다리는 건 문제가 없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게에서 거의 3시간을 넘게 있었고 형수님이 술을 천천히 마시고 안주도 잘 안 먹다 보니 다른 가게로 옮기는 게 민폐가 아니겠다 하는 생각도 있었어요. 주정도 소주 맥주를 마시는 것보다 형수님이면 와인 같은 걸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자리를 옮기자고 권했습니다. 형수님이 조금 취했나 느낀 게 이때쯤이었는데 목소리에 코맹맹이 소리를 섞기도 하고 눈을 깨슴치르하고 긴 머리를 뒤로 훔치며 웃는데 평소와는 사뭇 분위기가 다른 게 느껴졌습니다. 형수님이 먼저 좋다고 자리를 옮기자고 했고 근처에 있는 와인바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조금 프라이빗하게 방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조명이 불긋불긋한 곳에서 형수님을 보니 분위기가 묘하더군요. 간단한 치즈 안주와 함께 도수가 제일 약한 와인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괜히 형수님이 취하면 그것도 문제가 되겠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와인이 맛있다며 엄청난 속도로 술을 마시더라고요. 그러다가 그녀가 팔을 뻗으며 테이블 위에 있던 물병을 제 쪽으로 엎었는데 뚜껑이 잘 닫혀 있어서 물이 많이 흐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테이블 위에 살짝 흐른 물을 닦으려고 티슈를 꺼내는데 형수님도 술기운에 당황해서 팔을 뻗다가 둘이서 서로 손을 잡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서로 전기가 통한 듯 저와 형수님은 손을 맞잡은 채로 멈춰 있었고 정신이 아늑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는 자리에서 일어난 형수님이 자연스럽게 제 옆으로 앉더군요. 자기가 조금 취해서 어지럽다면서 잠깐만 쉬어도 되겠냐며 제 어깨에 기대 눕더라고요. 형수님 머리에서 나는 은은한 샴푸 향에 정신이 아늑해질 뻔했지만 남아있는 이성의 끈을 잡으면서 이러면 안 된다고 몇 번을 되뇌이며 정신줄을 붙잡았습니다. 형수님은 일어날 생각이 없는 건지 계속 제 어깨에 기대서 있었고요. 선배가 돌아오면 어쩌나 조마조마하더군요. 어차피 방형식으로 돼 있는 곳이라 커튼 너머로는 아무것도 안 보여서 괜찮았고 형님도 저희가 있는 방에 들어오려면 저나 형수님한테 먼저 연락을 해야 했을 테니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저도 그냥 에라 모르겠다는 생각으로 어깨에 기댄 형수님을 그대로 두고 반대 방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이제 1시가 다 되어가는데 곧 온다던 선배는 연락조차 없더군요. 형수님은 아직도 제 어깨에 기대서 새근새근 숨을 몰아내 쉬며 있었고 저는 속으로 애국가까지 부르면서 올라오는 술기운을 참아내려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막무가내로 주정을 부리는 사람이면 꼴 보기가 싫을 텐데 그동안 동갑내기이긴 하지만 살짝 존경심이 들 정도로 제가 팔을 뻗어도 닿지도 않을 위치에 있는 것만 같던 우상 같은 여자가 이러고 있으니 오히려 형수님도 보통 여자랑 다르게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시면 가게 문을 닫는다는 직원의 말을 듣고 1시간 더 버텨봤자 안 좋은 생각만 들겠다 싶어서 선배한테는 그냥 일 보시면 집으로 들어가시라 말하고 형수님을 부축해서 집에 데려다 줄 생각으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찬 공기를 쐬니 형수님도 정신이 들었는지 잠에서 깬 듯 저를 따라 걸었어요. 택시를 붙잡아 형수님이 타는 것까지 봤는데 형수님이 혼자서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면서 저보고 집까지 바래다 달라고 하더라고요. 여태 흐트러진 모습 한번 보인 적 없던 형수님이 제 앞에서 코맹맹이 애교 섞인 목소리로 땡깡을 부리니 저도 남자라 그런가 그 상황에서 형수님을 두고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뒷좌석에 나란히 앉아서 가는데 중간에 일부러 자리를 비우고 앉아 있었는데 형수님이 머리가 아파서 옆으로 제 다리를 베고 눕더라고요. 왜 이렇게 빈틈을 보이는 건가 싶었는데 혹시 일부러 일어나 형수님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건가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저도 일단 남자였으니 말입니다.
선배 집 근처에 도착해서 택시에서 내렸습니다. 기사님한테 잠시만 기다려달라 말하고 형수님을 아파트 현관까지 바래다 줬어요. 그런데 형수님이 갑자기 술이 좀 깨고 싶다면서 저보고 잠깐 아파트 단지라도 한 바퀴 돌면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형수님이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데 어딜 가시냐고 실랑이를 하고 있는데 저를 기다리던 택시가 시간이 끌리니 짜증이 났는지 경적 몇 번 울리더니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형수님을 저대로 뒀다간 동네 사람들 다 깰 때까지 땡깡을 부릴 것 같아서 형수님을 이끌고 엘리베이터에 타버렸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형수님이 여기까지 왔는데 방까지 좀 바래다 달라면서 어필을 하더군요. 안방까지 끌고 가니 자기가 지금 너무 어지럽다면서 외투를 벗는 것 좀 도와달라는 겁니다. 형수님 술이 너무 취하신 것 같은데요. 하고 제가 한 걸음 뒤로 물러서 저는 이만 가보겠다고 하고 제 갈 길을 가려고 하는데 침대에 눕혀놓은 형수님이 어느새 저한테 다가와 제 뒤를 끌어안았습니다. 선배한테 집으로 오라고 연락까지 해놓은 상태인데 선배는 분명히 집으로 돌아올 테고 그 상황이 두렵고 불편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은 피해가지는 못할 것 같고 형수님 또한 내 생각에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 상황이고 대충 장단만 맞춰주다가 잠에 들면 이 자리를 재빨리 빠져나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꾸만 불을 켜고 오라고 하는 걸 눈뜨고 볼 수가 없어서 불 꺼진 상태로 형수님을 도와줬습니다. 어두컴컴한 방 안에서 달빛 같은 옅은 조명 때문에 오히려 불이 환한 것보다 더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저도 더는 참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형수님을 확 밀치고 저는 가보겠다고 하고 후다닥 도망 나왔습니다. 그 고상하고 조용했던 내가 알던 형수님이 맞나 싶더군요. 엘리베이터가 꼭대기층에 가 있어서 한참을 기다렸는데 혹시나 형수님이 따라 나오지는 않을까 콩닥콩닥 심장이 뛰더라고요. 평소에 형수님을 현모양 저의 표본이다. 나도 결혼하면 저런 사람과 결혼을 하고 싶다 하는 생각도 갖고 있을 정도로 흠모하던 사람이었으니 한편으로는 이대로 끝내지도 않고 가버리는 게 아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선배를 하루 이틀 보고 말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그러냐 싶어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면서도 자꾸 고개가 뒤로 돌아가더군요. 아파트를 나서면서도 혹시나 선배가 돌아오지는 않았을까 두리번대면서 나왔습니다. 잘못한 것도 없는데 괜히 잘못을 한 건가 죄를 지은 느낌마저 들었지요. 한참을 두리번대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저를 불러 세우더라고요. 너 뭐하냐 하면서 저를 부르는 선배였습니다. 심장이 멈춰버리는 줄 알았지요. 연락도 없길래 오늘 회사에서 밤을 새고 오는 줄로만 알았는데 말입니다.
제가 괜히 눈치가 보여서 시간을 지체하기는 했지만 두리번거리면서 선배의 차가 있나 확인하는 동안 아파트로 들어오는 차는 한 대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선배가 여기서 저를 불러 세우는 건지 싶던 찰나에 선배가 저한테 왜 한참 좋다가 그냥 가는 거냐고 하면서 무슨 문제가 있냐고 묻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선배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랐습니다. 올라가서 이야기를 하자고 하기에 선배를 따라 다시 집으로 들어갔는데 술에 취해서 비틀비틀 거리던 형수님도 다 연기였던 게 다시 제가 알던 고상하고 말수 적은 다가가기 힘든 형수님의 모습으로 있더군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무슨 상황인지 몰라서 선배가 돌아와서 아무 일도 없는 척 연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선배는 저한테 충격적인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너는 아직 결혼을 안 해봐서 모를 거라고 말하면서요. 사람이 매일 똑같은 밥만 먹으면 질리지 않겠느냐면서 가끔은 양식도 먹고 중식도 먹고 하는 게 그 이유인 건 알고 있지 않느냐고 설명을 하더니 결혼한 사람들도 똑같다는 겁니다. 가끔씩이지만 이런 상황도 필요하다고요. 형수님이 저를 그동안 동갑내기이기도 하고 특별하게 봐온 게 있어서 말한 건데 제가 이렇게 정직한 사람인 줄은 몰랐다는 겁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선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를 못하고 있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설명하자면 선배와 형수님은 결혼한 지도 오래되었고 하니 평범한 일상들이 흥미가 떨어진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집으로 부르자니 왠지 보안 문제도 있고 어떤 사람이 올지도 모르는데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가 않았다네요. 그러던 와중에 형수님이 저를 먼저 지목을 했고 선배도 제가 한참 때 이걸 이래저래 설명하는 것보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 제가 정말 아까 전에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게 더 재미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이미 두 사람은 이렇게 될 걸 계획을 하고 있던 거고 회사 일이며 전부 다 거짓부렁이었던 겁니다. 정공법으로는 안 될 것 같으니 차라리 상황을 이야기해주고 아까 하던 걸 마저 하라는 겁니다. 제가 어이가 없어서 이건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며 자리를 박차고 일어섰지요. 그러니 선배는 내 와이프 자존심에 상처를 준 거다 어쩐다 하면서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저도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오게 될 거고 그때가 돼서 연락하기만 해보라고 후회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두 사람이 짜고 이미 저를 가지고 장난을 쳤기에 기분이 엄청 나빴습니다. 두 사람 심심풀이 땅콩이나 마찬가지였던 거죠. 오래 알아왔고 신세를 많이 졌던 선배와의 인연은 거기서 끝났습니다. 그렇게 5년이나 지나게 되었고 그 사이에 저는 결혼도 하고 한 아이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선배가 그리고 형수님이 왜 그렇게 한 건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때는 제가 정말 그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는 자랑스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선배와 똑같은 처지에 놓이고 나니 저도 모르게 일탈을 꿈꾸게 되더군요. 이제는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그때 아무 행동도 하지 못했던 제가 다 부끄럽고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